환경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대학교 총장 윤신일입니다. 우리 경기도 그린캠퍼스 협의회는 전 세계적으로 대두되는 기후변화 문제에 대한 대응과 지속가능한 저탄소 녹색 성장을 위해 자발적이고 실천적인 그린캠퍼스 운동을 전개하여 저탄소 녹색 사회의 선도적인 역할과 대학의 책임을 다하고자 환경부, 경기도, 에너지관리공단 등이 참여하여 2010년 3월 25일 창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강남대학교는 2012년 국내 최초로 설치된 그린캠퍼스 종합상황실을 갖고 있고, 이 상황실은 대학 내의 각종 에너지 및 물 사용, 온실가스 배출에 대한 각종 자료 분석 및 유지는 물론 시설 및 안전관리 등 총체적인 관리를 하는 그런 종합상황실입니다. 대학의 녹색 생활 실천을 위한 환경지킴이 활동으로 대략 이들은 학기병 한 50명 정도 선발해서 일정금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이들로 하여금 월 1 내지 2회 정도 교내에서 환경교육 및 환경보존운동에 직접 참여하게 하고 또한 기초질서 확립 등에 적극 솔선수범하도록 하고 있는 일이 그 한 가지고, 둘째로는 우리 학생 환경동아리 활동으로 두 개의 동아리가 교내에 있습니다. 이들의 활동은 주로 교내 에너지 절약, 일회용품 이용 안 하기 운동, 또 잔반 안 남기기 운동, 대중교통을 이용하자 하는 그런 운동들 및 자원 절약과 기후온난화 방지 등의 활동의 캠페인을 주로 이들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학의 사회적인 책무는 교육뿐만이 아니라 대학이 사회 속에 존재하면서 지역 경제와 문화의 중심으로 지역사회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대학의 사회적 활동이 지역사회에 끼치는 영향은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그린캠퍼스 협의회는 대학의 이런 지속 가능한 사회적인 역할을 위해서 첫째, 경기도형 그린캠퍼스 운동을 추진하고 또 이에 맞는 인증사업을 펼침으로써 경기도 특성에 맞는 사업 방향과 정책 지원의 토대를 마련하고 대학생들을 통한 협의회 활성화 및 실천 활동 지원을 통해서 대학생 스스로 친환경의 그린캠퍼스 문화를 정착시키고 확산시키기 위한 네트워크 활동을 앞으로 지속적으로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경기도 그린캠퍼스 정책 포럼을 통해서 지역 및 국제 그린캠퍼스 협의회와의 네트워크 확대를 지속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탄소 녹색 성장은 우리 사회가 직면한 굉장히 중대하고도 큰 문제로서 모든 국민들이 일심으로 협력해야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경기도를 기초로 해서 시작된 이 일이지만은 전국적으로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함께하는 정말 꼭 필요한 운동으로서 확산돼 나갈 수 있도록 저희들의 경기도 그린캠퍼스 협의회의 활동과 노력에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